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자, psychology, 심리학. Nobody knows for sure. 어떤 사람도 확실히 숙어죠. 알지 못합니다. How sleep works. 어떻게 잠이 작동하는지를 확실히는 알지 못합니다. Many scientists say, 많은 과학자들은 that절이라고 말합니다. 자, people sleep, 사람들이 잠을 잔다고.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꿈꾸기 위해 잠을 잔다라고 말합니다. Dreams are the brain's way. 꿈은 뇌의 방법입니다. 자, of ing 들어가면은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해도 돼요. 그러니까 balancing emotion, 감정을 one이라고 할게. 감정을 균형 잡는 뇌의 방법이다. 자, so 그래서 if people don't get enough dream from sleep, 사람이 잠으로부터 충분한 꿈을 가지지 못한다면 they suffer from, 그들은 emotional problem, suffer from 뭐뭐로부터 고통당하다. 감정적인 문제로부터 고통당합니다. Dreams resolve the anxiety and emotion. 꿈은 해결합니다. 불안과 그리고 감정들을. That cannot be expressed. 자, 꾸면 명사 뒤에는 언제나 영어는 꾸며야 돼. 그러니까 니은으로만 바꾸면 되죠. 표현되어질 수 없는 불안과 감정을 해결해 줍니다. In everyday life, 매일의 삶에서 어, 이거를 해주고 and 때문에 A and B, 그리고는 restore mental balance, 정신적 균형을 복원합니다. 프로, 프로이드, 프로이드, 정신분석학의 아버지인 프로이드는 믿었습니다. that절이라고. Anxiety dreams actually express people's anger. 불안의 꿈은, 불안의 꿈은 실제적으로는 표현한다. People's anger, 사람들의 화를. 명사 뒤에는 항상 꾸며야 되죠. 일 번이라고 이 번이라고 하자. That was hidden inside. 안쪽에 숨겨져 있는 사람들의 화를 표현한다라고 프로이드는 믿었습니다. However, 그러나 superstition says, 미신은 말합니다. that절이라고. Anxiety dreams have a different meaning. 불안의 꿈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콤마 ing 들어가니까 분사구문이 되는 거야. 뭐뭐 하면서 이 번이라고 할게, 이건. 자, 보여주면서 that절을 이건 삼 번이라고 하자. 자, 어, worry will be relieved very soon. 걱정이 매우 곧 덜어질 것이다. 수동태. 그러니까 걱정이 없어질 것이다. 매우 곧 없어질 것이라고 라는 걸 보여주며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미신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프로이드는, 정신분석학의 아버지인 프로이드는 사람들이 불안의 꿈을 꿔. 그러면은 그거는 사람의 심리에 있는 어떤 화를 나타내는 거야. 근데 이제 미신, 그러니까 우리, 우리나라도 이런 꿈은 이런 꿈 의미야. 돼지 꿈, 용꿈 꾸면 복권 사야 돼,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운 좋을 거라고. 그런 미신은 불안의 꿈을 꾼다라는, 불안한 꿈, 막 초조한 꿈 이런 걸 꾸면 자기가 갖고 있던 걱정이 해결된다. 그런 꿈이다. 걱정이 해결될 것이다. relieved. 덜어진다라는 얘기는 해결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각자 얘기하는 게 다르죠. 자, in some way, 어떤 면에서는, 어떤 방식에서는, 이런 어떤 면에서는 it is true. 그것이 사실입니다. 여기에서는 이 it은 요 앞에 내용을 얘기하는 거야. 이 that절. 자, 그것은 사실이야. 왜? Because by expressing, 뭐뭐 함으로써. 자, 여기는 이 번이라고 하자. 자, 너의 두려움을 너의 꿈속에서 표현함으로써. because의 주어는 여기야. You come, 너는 오게 됩니다. 약간 더 가까이. 전치사 to야. to부정사 to가 아니라. 그래서 뭐뭐 하는 것에. 자, overcoming 삼 번이라고 할게요. Your hidden fear, 너의 숨겨져 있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에 약간 더 가깝게 너가 오게 되기 때문에 걱정이 이제 해결될 것이라는 그것은 사실입니다. 자, rubber duck. 이게 rubber duck이죠? 그 호수 같은데 이렇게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냐? 잠실에 있는 거기 석촌호수에 이거 띄워놨었지? 이 rubber duck. 어, 고무, 고무로 된 그 커다란 그 이거 새끼오리 인형. 음.
자, rubber duck은 is one of several giant floating sculpture. One of 뭐뭐 중에 하나, 몇 개의 giant 거대한 둥둥 떠 있는 조각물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design, 피피예요. 디자인된 조각품들 중에 하나입니다. By Dutch artist Florentine Hofman. 네덜란드 예술가인 플로렌틴 호프만에 의하여 디자인된 어, 몇 개의 거대한 둥둥 떠있는 조각품들 중에 하나입니다. These were built in various size. 이것들은 만들어졌습니다. 다양한 크기, 이럴 때는 로. 자, the creator of the giant rubber duck, 이거에 만든 사람인 호프먼은 try to entertain the world, 세상을 즐겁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On a tour, 투어에서. 투어가 뭔지는 다 알죠? 요즘 뭐 방탄 이렇게 그 저기 뭐야 그 투어 간 월드 투어 간다 뭐 이런 얘기 하니까. 자, named 오형식 피피야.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는 이름의 오형식 피피. 자, around the world, 세계 곳곳에 즐거움을 퍼뜨리는 것이라고는 이름의 투어에서 세상을 즐겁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자, which started in two thousand seven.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죠? 앞에 콤마가 있으니까. 그리고 뒤에 동사부터 나온 거 보니까 얘는 주격이야. 그지? 그러니까 해석은 그리고 그것은, 목적격은 그리고 그것을이다. 자, 그리고 그것은 이천칠 년에 시작하였습니다. He aimed to remind people. 그는 remind A of B, A에게 B에 대해 상기시키다. 그는 상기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들의 어린 시절의 기억에 대해 by exhibiting the duck, 그 오리를 전시함으로써 in fourteen city, 열네 개의 도시에서. 콤마 ing가 또 분사구문이야. Starting in Amsterdam, 네덜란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시작하면서 어, 그 열네 개의 도시에서 이 오리를 전시함으로써 그들의 어린 시절의 기억을 기억에 대해 사람들에게 상기시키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다 그 기쁜 게 많으니까. The giant rubber duck was constructed. 이거는 만들어졌습니다. With more than two hundred pieces of P V C. 그래서 그 플라스틱이죠. 이백 개 이상의 플라스틱 조각들로 만들어졌고 there is an opening at the back of the body. 그 몸의 뒤쪽에는 구멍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there is there are 존재 구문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지. 뭐뭐가 있다. 자, so that 뭐뭐 하도록 접속사죠. Staff can perform a body check. 그 몸 점검을 행할 수 있도록. Of the rubber duck. 어, 그 이 rubber duck의 of에 대한. 자, in addition 더하여 there is an electric fan in its body. 그것의 몸 안에는 전기 선풍기가, 전기 팬 이렇게 돌아가는 거가 있습니다. 이것도 존재 구문이지? 자, 뭐 하도록? So that it can be pumped up. 그것이 펌프질해서 불려질 수 있도록. 수동태예요. 어. 자, up at any time. 언제든. 어. In either good or bad weather. Either A or B, A 혹은 B든. 그러니까 좋은 날씨든 혹은 나쁜 날씨든 간에 언제든지 그 부풀려질 수 있도록 몸 안에 전기 선풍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when Alexander the Great, Alexander the Great, 알렉산더 대왕이 West 서아시아를 정복했을 때 artists traveled around the empire. 예술가들은 여행했습니다. 제국 곳곳을, around 이럴 땐 곳곳, and exchanged ideas about art. 예술에 대한 생각들을 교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알렉산더 대왕이 만든 그 제국 곳곳으로 여행을 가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예술에 대한 생각을 서로 교류했다는 얘기야. 자, that is how the first Greek stone statue came to India. 그것이 자, 이럴 때 how는 방법이라고 해석해주면 좋을 것 같아. 뭐뭐한 방법. 자, 그 첫 번째 그리스 돌 조각상이 인도로 온 방법입니다. 자, 콤마 where 계속적이죠? 관계부사. 콤마 where는 언제나 그리고 거기서, 그러니까 인도에서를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거기서 Indian artists quickly used Greek method. 인도 예술가들은 빠르게 그리스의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To carve statues of the Buddha. 어, 부처님, 부처님의 조각상을 조각하기 위해서. 음. 자, soon, 곧, Buddhist, 자, 그, 어, 그, 불교 신자들, 불교 신자들. 음. 자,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행하는, 중국으로 여행하는 불교 신자들이 brought the stone statues, 그 돌 조각상을 그들과 함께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이 사람들. 근데 themselves, 재귀대명사 쓰면 안 돼.
자, 그리고 artists in China, 중국 예술가들도 also began to carve, 또한 조각하기 시작했습니다. Life size, 실제 크기의 돌 조각상을 조각하기 시작했습니다. The rise of the Roman Empire. 그리고 자, 번영. 로마 제국의 번영은 spread, 퍼뜨렸습니다. Greek art skill, 그리스의 예술 기술들을 to the west, 서부, 서쪽으로도. 어. 그리스를 중심으로 해서 서쪽으로 가면 유럽이고 동쪽으로 가면 아시아야. 어. As well, 또한. 그래서 artists in Northern Europe, Europe, 자, 북유럽의 예술가들도 also began to create art in the Greek style. 그리스 스타일로, 고대 그리스 스타일로 예술품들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By around two hundred 에이디, 기원, 그러니까 이백 년 경에는 Roman artists were beginning to try, 로마 예술가들은 어, 시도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A more abstract, less real looking style. 더 추상적이고 덜 real looking, 실제, 덜 실제와 같은 스타일을. 자, 아까 콤마 where, 그리고 거기서. 근데 여기서의 거기서는 그 스타일에선 이란 뜻이야. 자, they carved statue. 그들은 조각상을 조각했습니다. With 뭐뭘 가진, with big eyes. 큰 눈을 가진. 어. 자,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To show that, that절을 보여주기 위해서. They had a strong soul. 그들이 강한 영혼을 가졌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큰 눈을 가진 조각상을 조각했습니다. 자, 카운셀링, 라디오, 라디오 디제이 today. 오늘은 닥터 Brown is here. 닥터 브라운 박사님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목적. To talk about health problem. 건강 문제에 대해 얘기하기 위해. 안녕하세요. 아, 환영합니다, 박사님. Thank you for inviting me. 나를 초대한, 초대해 주셔 감사합니다. 자, sixteen-year-old girl sent us an email. 우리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send는 사형식 동사야. 간목에게 직목을 보내다. 자, she has been under uh, a lot of stress. 그녀는 많은 스트레스 아래에 있습니다. Due to final. 어, 기말고사 때문에. 그래서 she started to have late night snack. 늦은 밤에 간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럴 때 have는 이세음이겠죠. Now 이제 she cannot sleep. 자, 그녀는 잠잘 수는 없습니다. Without eating at night. 밤에 먹는 것 없이는. In the morning, 아침엔 she feels too full. 그녀는 too to 용법이 들어간 거야. 너무 뭐뭐해서 뭐뭐할 수 없다.
그녀는 too full, 너무 가득 차게 느껴서, 너무 배불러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So, 그래서 she often skips breakfast. 그녀는 종종 아침을 건너뜁니다. 그리고는 eats irregularly through the day. 하루 내내 불규칙적으로 밥을 먹습니다. 자, many people suffer from this syndrome. 많은 사람들이 이 증후군으로부터 고통당합니다. Called night eating syndrome. 밤에 먹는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자, called는 오형식 피피야. 그래서 얘는 목적격 보어라고 불리는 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예요. 자, people with a lot of stress. 이럴 때 with는 무엇을 가진? A lot of, 많은, 많은 스트레스를 가진 사람들은 usually, 일반적으로 ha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Eating at night, 동명사 주어죠. 밤에 먹는 것은, 쌤은 맨날 밤에 먹는데, 아, 그래서 요즘 허리가 너무 굵어졌어. 이것은 나쁜 겁니다. Not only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also는 생략하는 거야. 많은 경우 생략해요. Not only because you gain weight, 네가 살이 찌기 때문뿐만 아니라 you cannot sleep well, 네가 잘 잠을 잘 수 없기 때문에 나쁩니다. Then what solutions can you offer? 그러면 무슨 해결책을 당신은, 그러니까 박사님은 제안할 수 있을까요? 뭐 먹지 말아야겠지 뭐.